아, 이승우 정도 기회면 정말 이제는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. 이제 못하기도 좀 힘들어. 호빙요! 개막전인 전북 vs 수원에프씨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보자면은, 화질은 그게 최상인가? 진짜 K리그 화질이 왜 더 안 좋아진 것 같지? 그 K리그 스코어보드 폰트는 그렇다 쳐. 근데 화질은 또 왜 이렇게 안 좋아진 거야? 더 좋아지지 못할 망정. 딱 K리그 개막전이어서 이제 저도 두근두근 이제 경기를 보려고 양쪽 스쿼드부터 봤죠. 이제 전북 스쿼드를 봤어. 뭐, 뭐 한교원도 부상이고 누구 부상이긴 하지만 왜 이렇게 스쿼드의 무게감이 떨어지지 하고 보니까 역시나 이번 연도에도 유 이십이 세 룰, 그게 이제 아직도 적용이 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양쪽 사이드 윙이 다 유 이십이 세 선수더라고. 그래서 베스트 일레븐이 딱 나왔을 때 아, 뭔가 맥이 확 빠지는 거야. 근데 그 유 이십이 세 룰이 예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 있지만 장점은 확실해요. 어떤 유망주 발굴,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. 나는 축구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유 이십이 세 룰로 나와서 그 룰을 타가지고 정말 승승장구해서 우리가 발굴해내는 선수들이 생기긴 하겠지. 근데 나는 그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생각해. 그럼 결국에 똑같이 열아홉 살, 스무 살 애들도 똑같이 진짜 프로 십 년차 애들이랑 경쟁을 해서 그 살아남는 애들이 정말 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살아남는 선수들이 결국에 프로 일, 이 년차 때 진짜 씹어먹었던 선수들이 살아남잖아. 또 성룡, 또 자철, 또 청룡, 또 빛가람, 또 주영. 그러니까 유 이십이 세 룰이 장점이 확실해. 유망주가 나오는 거. 그쵸? 근데 그 장점이 손실은 뭐냐면은 뭔가 나 같은 말년 선수들이 대우를 못 받는 것과 그리고 리그 경기에 대한 기대감, 리그 수준, 재미, 그게 떨어지는 거를 우리가 안고 가면서까지 그 유망주 그 발굴이 중요한가? 제가 K리그 개막전 이제 처음 어저께 접하면서 제일 첫 번째 느낀 점이 그거고, 그러니까 김민재도 유 이십이로 컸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정확한 잘못된 오류야. 김민재가 유 이십이 세 룰이 없었어. 그러면 게임 못 뛰었을 것 같아, 전북에서. 예를 들면 지금 갑자기 생각나는 선수가 엄지성이라고 치자. 엄지성이 유 이십이 세 룰 때문에 게임에 나왔어. 나와서 잘했어. 그래서 우리 작년 엄청난 발견이 엄지성이잖아. 근데 엄지성이 만약에 유 이십이 세 룰이 없었는데도 경기 나와서 이 정도 승승장구 했으면 더 역대급 선수로 가는데 뭔가 이 선수는 더 투자해야 되고 더 투자해줘야 되고 더 키워줘야 되고 그게 명확히 보여. 근데 괜히 엄지성한테 유 이십이 세 룰이 얽혀 있으니까 얘가 진짜 작년에 대박 유망주였는지 오히려 이런 게 더 혼돈이 온다니까. 이제 엄지성만 그런 건 아니지만 갑자기 엄지성이 생각이 났어. 그러니까 중국 리그 하고 있고 우리나라 리그 하고 있고, 그거 아시죠? 한때 아스날인가? 영국 선수, 그러니까 자국 리그 아스날 런던 연고로 한 잉글랜드 클럽 팀에서 잉글랜드 선수가 단 한 명도 없는 걸로 이슈가 된 적이 있었어요. 선진 축구 리그를 운영하고 있는 국가들에서는 뭐 당연히 유 이십이 세 룰 같은 게 없지만 우리나라는 그런 리그, 그런 나라가 아니니까 뭐 어느 정도 그걸 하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합니다. 아무튼 유 이십이 세 룰은 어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, 이승우 선수 얘기가, 얘기를 좀 하자면, 이승우 선수가 후반전에 나왔어요. 그쵸? 데뷔전 치고 나쁘지 않았어. 전혀 못하지 않았고, 그런 고마운 선수가 어디 있어. K리그 흥행에 뭐 진짜 그 정도 최근에 이슈됐던 선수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어 이승우 선수가 다시 뭔가 뛰면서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도 정말 보기 좋았고, 정말 나는 진심으로 모든 걸 걸고 이승우 선수가 진짜 수원에프씨에서 재기해서 더 이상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축구해서 거기에서 더불어 성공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. 국대 승선은 뭐 쉽지 않겠지만 또 모르는 거죠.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. 그러니까 이승우 선수를 보면서 이제 저도 어떤 축구를 했던 사람으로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아, 이승우 정도 기회면 정말 이제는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. 이제 못하기도 좀 힘들어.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, 이승우가 초등학교 때 잘해서 초등학교 때 랭킹 일 위 먹어서 바르셀로나라는 그 곳을 자기 능력으로 갔잖아. 그러니까 스스로 얻은 거야, 이 기회들을. 성인 무대에서 조금 주춤했어도 그만둔 선수들처럼 이렇게 막 바로 무너지지 않고 그만두지 않고 자기 스스로 얻은 이름값 때문에 세리에 베로나, 벨기에, 포르투갈 이런 팀을 다녀올 기회들을 얻고 그 기회들을 살리지 못했지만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잖아, K리그에. 이제 축구도 슬슬 정말 더 잘할 나이고 유망주 나이에서는 조금 더 조금씩 이제 벗어나지만 어 이제 스물다섯 살이면 진짜 축구에 눈 뜰 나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승우 선수 실력이 K리그에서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는 그렇게 별로 안 중요해. 지금 예를 들어 케이 포에 있는 선수들이 이승우 선수랑 실력이 예를 들어 비슷하다는 선수들이 몇 명 있다고 치면은 그런 선수들은 진짜 K리그 원, 투에 기회도 없단 말이야. 근데 이승우는 기회가 있어. 왜? 자기 스스로 자기 실력으로 초등학교 때 바르셀로나를 가서 그 얻은 이름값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승우 선수 주변에 정말 좋은 사람들도 많고 완전 프로 K리그 원이라는 그 구단의 시스템과 감독들이 도와주고 옆에 선배들이 도와주고 친구들이 도와주고 피지컬 코치, 체력 코치들이 도와주잖아. 그러면 이승우 선수도 이제는 진짜 정말 맘만 먹고 자기 고국에서 축구할 수 있고 아예 그 루틴으로 맞춰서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, 정말 잘하고 싶은 마음만 충분하다면 이승우는 잘할 수 있다. 못하기도 힘들다. 이제 그런 생각을 나는 어떻게 보면 나도 축구를 좀 했던 사람으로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래서 이승우가 이번 시즌에 뭐 얼마나 엄청난 활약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는 수원에프씨에 충분히 주전과 어떤 핵심 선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엄청난, 그러니까 매, 매력적인 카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.
알아요. 그런 자연스러운 게 느껴져서 좋아요 키키윽. 그리고 저 형 아니고 누납니다 키키윽.
아, 솔라탄 누나, 아, 누나, 아, 그냥 형이라고 할게요. 자연스러운 게 그런 게 느껴져서 좋다고. 아, 고맙습니다. 오늘 처음 뵀는데 누나 저 응원 많이 해주세요. 몇 살 누나예요? 누난 내 여자. 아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전북이 수원이랑 대등하게 싸웠어요. 싸웠는데 전북이 일 대 영으로 이겼어. 양동현 이제 라스가 투톱 조합으로 나왔는데 이게 사실 지난 시즌에 이 투톱 조합이 꽤 재미 본 것도 좀 신기하긴 해. 원래 그렇게 투 장신 센터포워드가 참 재미 보기 힘든 조합인데, 근데 아마 이 투톱이 나왔을 때보다 둘 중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한 명씩 나왔을 때가 더 성적은 좋았을 거야. Big and small 조합, 뭐 양동현 이승우, 라스 이승우, 이제 그렇게 투톱을 고수할지. 근데 이승우는 뭔가 투톱보다는 사이드 윙이 일단 윙 시작이 나빠 보이지 않는데 한번 일단 볼게요. 그래서 어, 성룡이 형 들어왔네? <laughs> 아, 성룡이 형 있네. <laughs> 진짜 성룡이 형이네. 형이 몸 만느라, 몸 만드느라 바빴다. 진짜 한번 나갈게. 아이고. <laughs> 아, 성룡이 형 뒷땅 까고 있었는데 죄송합니다. 어.